애덤 스미스는 말합니다. 우리가 인간의 이기심이라는 것이 있고 그 가격이라는 중재자가 우리의 이기심을 발휘하는데 보이지 않는 손으로 작동을 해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는 것이 어디냐면 저한테는 마트예요. 마트. 즉 8시 반 이후에 마트에 제가 가면 이제 무엇을 살지 서칭을 하겠죠. 그리고 9시가 되면 할인표가 붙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마트의 그 사장님, 마트의 그 기업과 저는 서로를 배려한 걸까요? 아니죠. 서로 이기적, 합리적인 행동을 한 겁니다. 저기 회사는 안 팔리는 것보다는 팔리는 게 낫고 저는 싸게 사는 것이 좋으니 각자 이기심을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라는 그 시장 가격이 조절을 해준 겁니다. 즉 인간이 가격이라는 매개체를 만나면 아주 자유롭게 모두가 이익을 누리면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애덤 스미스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장밋빛이 이루어졌느냐? 이루어지지 못하고 중간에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나서 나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본주의가 몰락했습니까? 시장경제체가 몰락했습니까? 몰락하지 않았어요. 변신을 한 겁니다. 변신. 즉, 아, 애덤 스미스가 말한 보이지 않는 손, 오케이, 의미가 있다. 그런데 시장은 중요하지만 완벽하지 않다. 완벽하지 않으니 정부가 어느 정도 개입을 해야 되겠다 라고 얘기한 것이 케인즈 사상의 대두입니다. 시장이라는 것이 완벽했다면 대공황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다. 대공황, 갑자기 전쟁이 끝나고 재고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재고가 쌓이니까 사람들이 생산을 줄이기 시작하고 고용이 줄어들고 그럼 실업자가 되고 다시 소득이 줄어들어서 소비가 감소하니까 또 재고가 쌓이는 거죠. 시장에 맡겨놨더니 아무것도 되지 않고 더 악화가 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케인즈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이 시장에 개입해서 수요라는 것, 그 구매력을 만들어주면 되겠다. 그때부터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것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말은 애덤 스미스가 말한 것이 중요하고 기반이 되지만 시장은 완벽하다는 입장에서 시장은 완벽하진 않다라고 바뀐 것이죠. 즉, 이 두 판은 지금 여전히 경제학의 두 가지 조류로 있고요. 이분들이 이제 어떤 대통령, 어떤 국무총리, 어떤 총리에 서느냐, 각 나라의 정치 체계에서 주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경제 정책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